네, 미가서 6장 8절 말씀, 올해 처음으로 나눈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이야기를 했었어요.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그 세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바알브올 사건과 아브라함을 통해서 정의를 행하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다윗에 대한 말씀과 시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인자를 사랑하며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에 대해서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 시작으로 오늘은 겸손이 무엇인지, 우리가 겸손해야 하는 이유와 그리고 그 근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겸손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 겸손이라는 것은 겸손하다 혹은 공경하다라는 의미의 겸, 그리고 겸손하다 혹은 순하다, 따르다라는 의미의 손, 그래서 남을 존중하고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 태도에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태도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겸손과 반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그대로 반대로 하면 자신을 높이고 남을 낮추는, 남을 존중하지 않고 자신을 높이는 태도, 즉 교만입니다. 성경에서는 수없이 교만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인간의 모습 중에 하나가 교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겸손이나 교만이라는 것을 교회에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문제에서 그런 개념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 겸손 그리고 교만을 이야기를 하는데, 사람 간의 관계에서는 그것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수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겸손은 단순히 그 윤리와 도덕의 측면에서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고차원적이고 더 귀한 의미를 담아두고 있는 겁니다. 올해 겸손의 걸음이라는 주제로 첫 주를 시작을 하면서 언급했던 것이 하나가 있어요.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면 겸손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무엇에 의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설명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겸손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의미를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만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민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부르신 것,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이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6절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성민, 즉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땅 위에 다른 많은 나라의 백성들 그리고 민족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보물과도 같은 그런 백성으로 삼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많은 나라 중에서, 그 많은 백성들 중에서 하필이면 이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삼으신 이유가 그 근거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 이유를, 그 근거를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게 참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7절에서 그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너희가 다른 민족들보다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세상에서는 자신의 편에 설 사람들 일종의 부하들을 삼는다고 한다면 강하고 많은 무리들을 삼기 마련입니다. 그게 더 이익이 많고요. 그게 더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것은 그들이 더 많아서가 아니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들이 더 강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오히려 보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고자 하는 곳이 어디죠? 가나안 땅입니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 가나안 족속들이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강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보잘것없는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다른 민족들과 비교해서 적고 약한 이 민족을 말입니다. 그들이 많아서가 아니라 오히려 적고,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도리어 더 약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진짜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음 절에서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민족을 택하셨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한 가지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인하여 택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이야기를 하세요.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그 약속을, 그 맹세를 또한 친히 지키시려는 그 은혜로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택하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 그 신실하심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나타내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택하신 것들을 우리는 더 살펴보기 위해서 그 약속이 형성된 과거의 이야기를 한번 거슬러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면 그 약속과 관련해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결정하는 두 사람을 만나게 돼요. 먼저는 아브라함입니다. 우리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여러 번 이야기를 나눴던 바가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이야기는 짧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창세기 11장 마지막 부분에부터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족보가 등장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그 전에 이어지는데 11장 초반부터 바로 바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의 이야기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무엇에 관련된 이야기죠? 두 글자로 이야기하면 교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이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을 그 정도로 교만에 대해 잘 알려진 내용이 이 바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벨을 쌓으려고 했던 그 사람들이 그것을 쌓는 동기를 이야기를 했어요. 무엇이라고 말했냐면 성읍과 탑을 건설해요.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그거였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자신들의 삶과 그 모든 영역에서 주인이 되겠다는 말이며 그 모든 것에 대한 그 지배권을 스스로 행사하겠다는 의미를 담아두고 있다는 겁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는 말이고 하나님의 그 통치와 주권을 거부하고 무시하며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교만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실패하고 무너지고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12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셔요. 그를 부르실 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땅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큰 민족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하시면서 그에게 복이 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불어서 한 가지 이야기를 하신 것이 있어요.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벨의 사람들 스스로 자기들의 이름을 내겠다고 했던 그 교만의 모습을 보인 것과 완전히 대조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그렇게 선택이 될 때 그가 그런 선택을 받을 만한 어떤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있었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유리한 점이 있었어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땅과 자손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그때 아브라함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땅도 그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땅으로 가야 했습니다. 그럼 땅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어서 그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아무런 조건 없는 사랑과 그 은혜로 그에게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에 따랐던 것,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순종이며 아브라함의 겸손입니다.
누가 주인이시고 누가 삶의 여정의 주체가 되느냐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겸손과 교만의 차이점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이야기하는 두 번째 사람이 있어요. 바로 야곱입니다. 처음에 야곱은 하나님의 의지함이 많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오히려 의지하지 않았다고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야곱에게 주신 약속이 있었어요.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야곱과 에서가 아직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그에 대하여 주신 말씀이 두 국민이 태중에 있고 두 민족이 태 안에서 나뉠 것인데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하셨고 그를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어나가실 것이라고 그렇게 이미 말씀하고 계획하고 계셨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떻게 했죠? 이삭에게서 축복권을 인간적인 계략으로 받아가 버렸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그것을 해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자기 스스로의 노력으로 그것을 획득하려고 했습니다. 교만한 노력이었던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홀로 되어버렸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야 했고 자신의 집을 떠나서 혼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끝까지 그 모습으로 이어졌을까요? 그것은 아니었단 말입니다. 혼자서 아무것도 없이 밧단 아람으로 떠났어요. 그나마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은 아내도 있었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야곱은 아내도 없고요, 함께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혼자였어요. 그러나 그가 밧단 아람에 있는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 살면서 많은 것들을 얻게 됩니다. 아내를 얻고요, 아들들을 얻게 되고 많은 재산을 축적하게 됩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버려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절정이 얍복나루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밧단 아람을 생활을 정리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 길입니다. 야곱이 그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서 가장 염려가 되는 것이 있었어요. 바로 에서의 분노였습니다. 그때 야곱의 간구가 창세기 32장 9절과 10절이에요. 야곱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주신 은총과 진실하심을 감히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푸시고 그 은총과 진실하심을 자기에게 베풀어 주셨음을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에서의 손에서 자신을 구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어요. 지금까지의 여정들이 홀로 있다가 지금 많은 것을 이루었던 그 모든 여정이 하나님의 은총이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에요. 그런 야곱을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서 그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고 하신 이 하나님께서 얍복나루 그 브니엘이라고 부르는 그곳에서 야곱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그 야곱이, 이스라엘이 생애 마지막에 이르러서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애굽왕 바로 앞에서 나의 나그네 길의 세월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내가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그렇게 고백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나그네 세월이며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기 스스로의 방법과 자기의 힘으로 살아갔던 그 모습에서 점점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가다가 결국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선사하셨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그 은총으로 갚아주셨고 야곱은 자신의 그 살아온 삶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던 나그네 삶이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마치 그가 사랑하는 아들인 요셉이 창세기 마지막에서 뭐라고 고백하죠? 그 애굽으로 오게 된 것이 형들에 의함도 아니고 자신에 의함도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임을 그렇게 고백했던 것과 같은 것이란 말입니다. 아브라함도 야곱도 어떤 그런 선택될 만한 모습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자격을 갖춰야만 선택될 수 있다면 아브라함도 야곱도 이 자리에 있는 누구도 선택될 아무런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 결코 선택될 수 없었다는 것이죠. 그 이스라엘 전부가 말입니다. 무엇입니까? 무엇으로 선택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아브라함도 야곱도 그의 12아들로 이어지게 될 이스라엘 민족도 선택될 자격을 얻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총으로, 그 사랑과 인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다는 것을 안다면, 그것을 바라본다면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8절에서 말씀하잖아요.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다.
누구의 손으로요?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속량하신 겁니다. 그 누구의 힘으로 이루어질 수 없었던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게 거룩한 백성 삼으신 자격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은총으로 백성 삼으시고 자녀 삼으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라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너희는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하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내가 아무런 자격이 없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아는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그 인애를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신다고 약속해주고 계신 겁니다. 그러나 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당장에 보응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아도 내 뜻대로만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바로 교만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8장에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십니다. 신명기 8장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시고 그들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셨습니다. 그 일을 무엇을 위함이었다고 말씀하시죠? 낮추시려고, 단련하시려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보시려고. 그리고 3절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 길을 걸어갈 때 굶주릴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먹고 마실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공급하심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공급하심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만나와 메추라기, 그러니까 떡과 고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은총이었다는 겁니다. 그저 육으로만 채워넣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겸손해야만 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요, 우리가 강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가능성이 많아서 잠재력이 무궁해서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약할 그때에, 우리가 적을 그때에, 종처럼 노예처럼 가장 낮은 곳에 있을 그때에 그곳에서 우리를 끌어올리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 압도적이고 큰 구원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 어떻게 겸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겸손해야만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 은총을 힘입었고 그리고 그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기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동시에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이유 또한 보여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겸손의 모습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즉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의 삶의 모든 것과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그 계명을, 그 명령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겸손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은총이 있기에 우리가 먹고 마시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맡기고 따르는 그 모습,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그 말씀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을 바로 겸손한 사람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어려움에 처해 있든지 아니면 순탄한 상황이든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인자로 백성된 우리, 자녀된 우리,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에 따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 이유에 합당하게 살아감으로 우리의 이름을 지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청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